좋은 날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한 가지 이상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외국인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 중년이 느끼는 무게와 의미. 중년 세대는 주택 문제 앞에서 늘 현실과 마주한다. 집은 단순히 잠을 자고 생활하는 공간을 넘어 가족의 삶과 노후의 안정까지 담아내는 가장 큰 자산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최근 외국인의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많은 중년은 이 정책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자신들의 삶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궁금해한다. 단순히 외국인의 매입을 막는 문제를 넘어 이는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사회 구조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이 된다. 외국인의 주택 매입 증가에 대한 불안. 지난 몇 년 동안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면서 시장의 한 축으로 외국인 매입이 부각되었다. 물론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다는 분석도 있다. 그러나 문제는 비율이 아니라 체감이다. 일반 서민이 내 집 마련을 위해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들고도 집을 사기 어려운 상황에서 해외 자본이 상대적으로 손쉽게 수도권 아파트를 사들이는 모습은 불안과 분노를 동시에 자극한다. 특히 중년 세대는 자녀의 주거 안정까지 고려해야 한다. 부모 세대가 마련하지 못한 집 때문에 자녀가 계속 전월세를 전전할 수 있다는 불안은 중년에게 큰 압박이다. 그런데 외국인의 매입이 집값 상승의 한 요인으로 거론되면 중년의 시선에서는 이 문제가 곧바로 가정의 미래와 직결된다. 수도권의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다. 수도권 주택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교육과 일자리, 의료와 문화 등 삶의 기반과 직결된다. 중년에게 수도권 아파트는 투자 상품이 아니라 자녀 교육과 가족 생활의 핵심 조건이다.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올라와 터전을 마련하려 애쓰는 중년은 더욱 절실하다. 외국인 매입이 증가하면 단순히 집값만 오르는 것이 아니다. 원하는 지역에서 자녀를 키우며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가려는 기회 자체가 줄어든다. 중년에게 집은 단순히 자산 가치가 아니라 가족의 삶을 지키는 울타리이기에 외국인 매입 제한 논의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외국인 매입 제한의 긍정적 효과. 정책이 시행되면 당장 심리적 안정 효과가 크다. 외국 자본이 수도권 아파트를 사들여 가격을 끌어올린다는 우려가 줄어든다는 점에서 시장 참여자들은 한층 안도감을 느낄 수 있다. 또한 외국인 매입 제한은 실수요자 중심의 거래 문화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중년 세대가 가장 원하는 것은 투기 수요의 억제다. 집은 사는 사람이 살아야 한다는 인식이 사회적으로 자리 잡으면 중년은 내 집 마련에 조금 더 희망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제도의 한계와 고민. 하지만 제도의 효과를 과대평가해서는 안 된다. 외국인 거래량이 전체의 일부에 불과하다면 근본적 집값 안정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의 주요 요인은 여전히 국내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그리고 금융구조의 문제에서 비롯된다. 따라서 외국인 매입 제한은 필요 조건일 뿐 충분 조건이 아니다. 제도가 시행되더라도 공급 확대와 금융정책, 세제 개편 같은 다층적 대책이 병행되어야 한다. 중년은 바로 이 지점을 민감하게 바라본다. 당장의 대책이 아닌 장기적 해결책을 원하기 때문이다. 중년 세대의 내 집 마련 현실. 중년은 이미 주택 문제에서 치열한 싸움을 경험했다. 젊은 시절 내 집을 마련하지 못한 이들은 치솟는 가격을 보며 좌절했고, 어렵게 집을 산 사람들은 과도한 대출 이자를 감당하며 살아왔다. 외국인 매입 제한 소식은 이들에게 다소의 위안을 준다. 최소한 해외 자본이 가세하여 시장을 흔드는 상황은 막아주겠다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이들은 안다. 결국 집값의 가장 큰 변수는 여전히 한국 내부의 구조적 요인이라는 것을. 제도의 공정성 문제. 한편으로는 공정성에 대한 논란도 존재한다. 외국인에게 매입을 제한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가 하는 의문이다. 그러나 중년 세대의 입장에서는 우선순위가 다르다. 시장의 안정이 최우선이고 국민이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글로벌 자본의 자유보다 생활 안정이 먼저라는 현실적 논리가 중년의 사고방식에 더 설득력을 가진다. 집을 둘러싼 세대 간 갈등. 중년이 느끼는 또 다른 고민은 세대 간 갈등이다. 이미 집을 보유한 세대는 가격 하락을 두려워한다. 반면 아직 집을 마련하지 못한 세대는 가격 안정과 하락을 바란다. 중년은 이 두 입장의 경계에 서 있다. 부모 세대처럼 집값이 유지되기를 바라면서도 자녀 세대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생각하면 가격이 안정되기를 원한다. 외국인 매입 제한 논의는 이 갈등을 어느 정도 완화하는 효과를 줄 수 있다. 적어도 외부 변수로 인한 가격 상승은 막아줄 수 있기 때문이다. 외국인 매입 제한 이후 필요한 것들. 정책이 시행되면 그 다음 단계가 더 중요하다. 단순히 제한에 그치지 않고 주택 공급 확대와 임대 시장의 안정화, 금융 구조 개선이 뒤따라야 한다. 중년은 특히 장기적 안정을 원한다. 일시적 하락이나 단기적 효과보다 자녀가 독립할 시기까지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주거 환경을 바란다. 중년의 시선으로 본 집의 가치. 중년에게 집은 단순한 경제적 자산이 아니라 인생의 무게다. 은행 대출 이자와 관리비, 세금이 매달 나가지만 그 안에서 자녀가 성장하고 가족이 추억을 쌓는다. 그래서 외국인 매입 제한은 단순한 부동산 규제가 아니라 중년의 삶을 지키는 사회적 장치처럼 다가온다. 결론.
외국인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은 시장 안정이라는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그러나 근본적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공급과 수요의 균형, 금융과 세제의 개혁이 동시에 필요하다. 중년 세대는 이 제도를 단순히 외국인을 막는 규제로 보지 않는다. 그보다는 국가가 국민의 주거 안정이라는 기본 가치를 최우선에 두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받아들인다. 그 속에서 중년은 작은 위로를 얻는다. 내 집 마련의 길이 여전히 멀고 험하더라도 최소한 국가가 그 길을 함께 걸어가려 한다는 희망을 느낀다. 외국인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과 중년의 삶, 현실과 과제. 일부 외국인 주택 매입 논의의 배경. 최근 수도권 주택시장에서 외국인의 아파트 매입 제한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다. 언뜻 보면 외국인의 거래를 제한하는 단순한 규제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 제도가 중년의 삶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배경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다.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일부 거래에서 외국인 자본이 등장하고 있다는 소식은 서민과 중년에게 불안감을 주었다. 시장 전체에서 외국인 매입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지만 심리적 체감은 매우 크다. 내 집 마련을 위해 평생을 준비해온 중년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쉽게 집을 사는 외국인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좌절감을 느낄 수 있다. 중년 세대는 특히 자녀의 주거 안정과 자신의 노후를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 외국인의 주택거래가 가격 상승 요인으로 인식되면 이는 곧 가족과 자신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불안으로 이어진다. 2부 수도권 주택의 특별한 성격. 수도권의 주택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다. 교육, 일자리, 의료, 문화 등 삶의 기반과 직결된다. 중년 세대가 수도권 아파트를 바라보는 시선은 단순히 자산의 관점이 아니라 가족의 삶과 자녀의 미래가 걸린 문제로 확장된다. 지방에서 올라와 수도권에서 터전을 마련하려는 중년에게 집은 절실하다. 학교와 직장, 사회 기반이 집중된 지역에서 자녀를 키우고 안정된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주택 확보가 필수적이다. 따라서 외국인 매입 제한은 단순한 경제 정책을 넘어 가족의 삶을 지키는 사회적 장치처럼 느껴진다. 3부 외국인 매입 제한의 긍정적 효과. 외국인의 매입을 제한하면 즉각적으로 심리적 안정 효과가 발생한다. 외부 자본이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다는 우려가 줄어들고 중년과 실수요자의 기대가 어느 정도 반영된다. 또한 실수요 중심의 거래 환경을 조성하여 단기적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중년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한 가격 안정이다. 집은 삶을 위한 기반이며 투기적 가격 상승은 가족의 계획과 경제적 안정성을 위협한다. 외국인 매입 제한은 이러한 불안을 완화하는 장치로 기능한다. 4부 제도의 한계와 남는 과제.
그러나 외국인 매입 제한만으로 집값을 근본적으로 안정시키는 것은 어렵다. 전체 거래에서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이다. 가격 상승의 주된 요인은 여전히 국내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금융구조, 세제 정책 등 복합적 요인에 있다. 중년 세대는 이러한 한계를 잘 인식한다. 단순히 외국인의 거래를 막는다고 해서 자신의 내 집 마련 고민이 해결되지 않음을 알고 있다. 따라서 외국인 매입 제한은 좋은 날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한 가지 이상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6부 공정성 논의와 국민적 공감. 외국인 거래 제한은 공정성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다. 일부에서는 글로벌 자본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비판을 제기한다. 하지만 중년 세대의 관점에서는 우선순위가 다르다. 국민이 안정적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공정성 논란보다 실질적 생활 안정이 우선이라는 인식이 더 설득력을 갖는다. 중년에게 공정한 기회란 바로 우리 세대가 집을 구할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을 의미한다. 외국인 매입 제한은 그 최소 조건을 마련하는 역할을 한다. 7부 세대 갈등 속의 중년. 중년은 세대 간 갈등의 경계에 서 있다. 이미 집을 보유한 세대는 가격 하락을 두려워한다. 반대로 아직 집을 마련하지 못한 세대는 가격 안정 또는 하락을 원한다. 중년은 자녀의 미래를 생각하면서도 자신이 보유한 자산 가치를 지키고 싶어 한다. 외국인 매입 제한은 외부 요인으로 인한 가격 변동을 최소화하여 이러한 갈등을 일부 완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적어도 정책이 없는 상태보다는 중년이 체감하는 불안이 줄어든다. 8부 제도 이후의 필요 조건. 외국인 매입 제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정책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공급 정책과 임대시장 안정, 금융제도 개선 등 다층적 접근이 필요하다. 장기적 관점에서 수도권 주택의 안정성을 확보하지 않으면 중년의 고민은 계속된다. 특히 자녀가 독립할 시점까지 안정적으로 주거를 확보할 수 있어야 한다. 중년이 가장 절실히 원하는 것은 단기적 하락이 아니라 지속적인 주거 안정이다. 9부 집의 의미를 다시 묻다. 중년에게 집은 단순한 경제적 자산이 아니다. 은행 대출과 관리비, 세금 부담이 뒤따르지만 그 안에서 자녀가 성장하고 가족이 추억을 쌓는다. 집은 삶의 무게이자 안정의 상징이다. 외국인 매입 제한 논의는 단순한 부동산 규제가 아니다. 중년 세대에게 이는 가족과 삶을 지키기 위한 사회적 장치로 다가온다. 내 집 마련의 길이 험난하더라도 최소한 국가가 함께 책임을 나누고 있다는 메시지를 느낄 수 있다. 10부 결론.
외국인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은 시장 안정과 국민 주거 보호라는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그러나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급과 수요의 균형, 금융 및 세제 정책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중년 세대는 이 제도를 단순한 규제로 보지 않는다. 삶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장치, 가족과 자녀의 미래를 지킬 수 있는 안전망으로 인식한다. 단기적 효과보다 장기적 안정이 중요하며 그 속에서 중년은 희망을 발견한다. 내 집 마련의 길이 멀고 험하더라도 국가가 함께 걸어가겠다는 신호가 큰 위안이 된다. 일부, 왜 이런 논의가 시작되었는가? 수도권 집값은 오랜 기간 가파르게 올라왔다. 그 속에서 외국인이 집을 산다는 뉴스가 전해지면 실제 비중이 크지 않아도 사람들의 불안은 커진다. 특히 중년 세대는 자녀 교육과 노후 준비가 맞물려 있어 주택 문제에 민감하다. 외국인의 매입 제한은 이런 불안을 줄이려는 상징적 조치로 등장했다. 2부, 수도권 집이 가진 특별한 의미. 수도권 아파트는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다. 일자리, 교육, 의료, 문화가 모두 집중된 터전이다. 중년 세대에게 집은 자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가족의 미래와 직결되는 삶의 기반이기 때문이다. 3부, 기대되는 긍정적 효과. 외국인 매입 제한은 심리적 안정을 준다. 외부 자본이 우리 시장을 흔들지 못한다는 인식만으로도 내 집을 마련하려는 중년 세대는 안도할 수 있다. 또한 단기적 투기 수요를 막아 실수요 중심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도 있다. 4부, 그러나 남는 한계. 하지만 외국인 거래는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다. 집값을 결정하는 진짜 요인은 공급 부족, 금융구조, 세제 정책이다. 따라서 이 조치 하나만으로 집값이 안정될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어렵다. 중년 세대가 체감하는 불안은 여전히 남는다. 5부, 중년의 내 집 마련 현실. 이미 집을 가진 중년은 대출과 관리비, 세금 부담에 시달린다. 아직 집을 마련하지 못한 중년은 높은 집값 앞에서 좌절한다. 외국인 매입 제한은 그들에게 작은 위안일 수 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집값과 생활비 부담은 여전히 무겁다. 6부, 공정성 논의와 국민적 시선. 일각에서는 외국인 거래 제한이 자유시장 원리에 어긋난다고 비판한다. 하지만 대다수 국민에게 중요한 것은 공정한 기회다. 중년 세대는 무엇보다 우리 가족이 집을 살 수 있는 환경을 원한다. 외국인 제한은 그 최소한의 조건을 마련한다는 점에서 지지를 얻는다. 7부, 세대 갈등 속의 중년. 중년은 두 세대 사이에 끼어 있다.
집을 이미 가진 윗세대는 가격 하락을 원치 않고 집이 없는 젊은 세대는 가격 안정이나 하락을 원한다. 중년은 자산 가치도 지키고 싶고 자녀에게도 안정된 주거를 주고 싶다. 외국인 매입 제한은 적어도 외부 요인으로 인한 불안감을 줄여준다. 8부 제도 이후 필요한 과제. 이제 중요한 것은 후속 대책이다. 공급 확대, 임대 시장 안정, 금융제도 개선. 이 세 가지가 맞물려야만 외국인 매입 제한이 실질적 효과를 낸다. 중년 세대가 바라는 것은 단기적 효과가 아니라 지속적인 안정이다. 9부 집이 가진 진짜 의미. 중년에게 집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다. 대출과 세금 부담이 따라오지만 그 안에서 가족이 자라고 추억이 쌓인다. 따라서 주택정책은 경제정책을 넘어 국민 삶의 기초를 다지는 정책이다. 외국인 매입 제한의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다. 10부 맺은 말. 외국인 수도권 주택 매입 제한은 상징적이지만 중요한 조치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공급이 금융이 세제 개혁과 맞물려야 하고 무엇보다 국민이 체감할 수 있어야 한다. 중년 세대는 이 제도를 단순한 규제가 아닌 삶의 무게를 덜어주는 사회적 장치로 받아들인다. 멀고 험한 내 집 마련의 길에서 최소한 국가가 함께 걸어주고 있다는 신호가 큰 위안이 된다.